여러분, 모든 사람이 지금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으아, 솔로몬이라니! 자, 저랑 같이 오늘은 역대상 이십팔 장을 중심으로 해서 솔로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을 떠올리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한번 머릿속에 탁 떠올려야 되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분이 다 누구냐면 아버지인 다윗입니다. 자, 그런데 이 다윗이 일평생 마음에 품고 있었던 소원이 하나 있었어요. 그 소원이 바로 무엇이었냐면 바로 성전 건축이죠. 사무엘 하를 보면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준비했던 모든 과정들이 쫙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미안한데 너를 통해서는 성전 건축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야. 너의 아들을 통해서 성전이 건축될 것이다. 다윗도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모든 다윗 왕가와 모든 정치가의 최고의 이목은 바로 뭐였냐면 제일 중요한 세자 책봉식에 모든 관심이 쏠려있는 시기였습니다. 다윗이 있는데 첫 번째 아들이 누구였냐면 암논입니다. 두 번째 아들이 누구냐면 길르압이에요. 세 번째 아들이 누구냐면 압살롬입니다. 이 일, 이, 삼 번을 보면 다 뭔가 문제가 있어요. 혹시 기억하십니까? 압살롬의 동생이 누구냐면 다말이었는데 이 암논이란 이 인간이 다말을 결국은 성폭행을 하고 말죠. 압살롬이 이에 대해서 복수하기 위해서 암논을 살해해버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성경에서는 길르압은 더 이상 이야기가 초반에만 나오고 나오지 않아요. 문제는 압살롬인데 이 녀석이 왕위 서열 일 위로 등극했으나 암논을 죽이면서 아버지하고 무려 오 년 동안이나 관계가 끊어지게 되고요. 그런데 결국은 이것을 빌미로 해서 큰 반역을 저질러서 결국은 요압에게 압살롬 또한 살해를 당하고 말죠. 그 다음에 이목이 집중되었던 사람이 누구였냐면 네 번째 서열이 아도니야였습니다. 아도니야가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아버지가 원하는 이 유업을 이을 수 있는 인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 있었고요. 밧세바를 중심으로 한 이 진영이 있죠. 밧세바의 아들들이 무려 네 명이 있었습니다. 아, 시므아, 소밥, 나단, 솔로몬입니다. 뭐 여기는 사실은 아주 제껴도 될 만큼, 게다가 솔로몬은 아예 생각도 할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누구였냐면 바로 이 솔로몬이었던 거죠. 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보시죠. 다윗이 인물 색깔 하시고요. 모든 고관들 인물 색깔 하시고, 지파의 어른 인물 색깔 하시고, 반장, 천부장, 백부장, 왕과 왕자, 감독, 내시, 장사, 용사, 하여튼 모든 사람을 다 소집을 한 거예요. 엄청난 세계 이벤트가 벌어지는 겁니다. 바로 세자 책봉을 하는 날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 대충 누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을 것 같냐면 아도니야가 당연히 세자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 되는 거죠. 사람들이 다 아도니야의 옆구리를 이렇게 톡톡 치면서 어, 왕세자님, 왕세자님, 어, 어허, 어허, 무엄하게 아니다. 아직 발표하기 직전이다. 어휴, <laughs> 아유, 왜 이러십니까? 지금 이러고 지금 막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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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솔로몬은 아직 많이 어렸거든요. 자, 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모든 아들 중에서 인물 색깔 하겠습니다. 솔로몬을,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노란색으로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도니야가 아니라 솔로몬. 여러분, 모든 사람이 지금 어마어마한 충격이 받은 것입니다. 으아, 솔로몬이라니! 아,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이게 계산을 해보면 솔로몬이 왕위 서열을 받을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을 알게 돼요. 다윗이 왕위가 되는데 몇 살에 왕이 되냐면 삼십 세에 왕이 되고요. 그 다음이 누가 되냐면 솔로몬이 왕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 왕이 누구냐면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르호보암이 왕이 된 나이는 몇 살이라고 성경에 나오냐면 사십일 세에 왕이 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통치한 기간이 사십 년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통치한 기간 또한 사십 년이죠. 르호보암은 솔로몬이 왕이 되기 일 년 전에 이제 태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이 정도는 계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건 뭔지 아십니까? 성경 어디를 봐도 솔로몬이 몇 살에 왕이 되어서 몇 살에 죽었는지에 대한 단서가 없어요. 그럼 우리는 한번 계산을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다윗이 삼십 세의 왕이 되어서 칠 년 동안은 헤브론을 중심으로 해서 남유다 왕국의 왕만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삼십삼 년을 전체 통일 왕국의 왕이 되고 있거든요. 성경학자들이 밧세바 사건이 벌어지는 타이밍을 어느 정도로 보냐 하면 오십 대 중반으로 봐요. 삼십 세의 왕이 되어서 다윗이 죽을 때의 나이가 칠십 세거든요. 이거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밧세바의 네 번째 아들이 누가 되는 거냐면 바로 솔로몬이 되는 거죠. 지금 좀 골 때려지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네 번째 아들이 솔로몬이에요. 다윗이 오십 대 중반, 연속 일 년에 한 명씩 낳았다고 해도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이에요. 솔로몬이 아무리 빨리 낳아도 다윗의 오십 대 후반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세자 책봉식을 했던 그 나이에 요 연도를 보통 성경학자들이 언제 보냐면 육십 대 후반으로 봅니다. 몇 년밖에 안 지났습니까? 십 년 내외가 되는 거죠. 아하하. 솔로몬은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초딩 아니면 중딩 초반일 수밖에 없는 나이가, 아빠 세자 책봉식이 뭐예요? 세자 책봉식이 뭐예요? 세자 책봉식이 뭐예요? 막 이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다시 세자 책봉식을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아무리 나이를 많이 먹어도 십 대 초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어린 아이가 세자로 선포되었다는 이야기가 빵 터진 거죠. 특히 요압 장군을 중심으로 해서 이 구세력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는 본인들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왕이 돼도 이런 어린이가 될 수 있는가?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이 솔로몬을 불러서 정말 진지하게 꼭 끌어안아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내게 이르시되 내 아들 솔로몬은 그가 하나님 색깔로 해놓으실래요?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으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됨이라. 내 육신의 아빠인 다윗이 이루지 못한 이 성전 건축을 너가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구 절 말씀 보도록 하죠. 내 아들 솔로몬아, 인물 색깔 아시죠? 그리고 너는 내 아버지, 노란색으로 해놓으세요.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겨라. 여러분, 지금 다윗이 솔로몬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뭔지 아세요? 너의 마음의 중심이 절대로 흩어지지 아니하고, 야, 아빠가 이루지 못했던 이 성전 건축을 온전하게 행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라. 여러분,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와 목적이 분명하죠. 대신들아, 들으라! 너의 다음 왕은 이 아이가 될 것인데 너네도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다윗이 아들 솔로몬을 옆으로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두루마리 하나를 싹 내서 건네주는 겁니다. 설계도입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다윗의 성전의 복도와 그의 집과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에 초록색으로 색칠해놓으세요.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었고, 노란색으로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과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전 곳간에 설계도를 다 주고. 그런데 사실 다윗이 광야학교, 그 수없이 고통스러운 광야학교를 지나면서 성전을 건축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알고 있었잖아요. 바로 마음이에요. 솔로몬이 아무리 겉모양을 다해서 성전을 멋지게 건축한다 한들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냥 돌덩이밖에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노란색으로 해놓으세요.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해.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실 거야. 여러분, 우리가 사무엘상을 공부하면서 정말 기억해야 되는 말씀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였냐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셨던 가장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솔로몬에게 다윗이 해줘야 되는 가장 중요한 말이었던 거예요. 내 전대왕이었던 사울, 하나님을 멸시했더니 하나님도 그를 경멸하셨다. 내 아들 솔로몬, 너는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 이야기를 듣는 이 어린 솔로몬이요, 내 아버지, 저도 이제 성전을 한번 건축할게요.
이렇게 모든 성전의 건축의 준비가 끝나고 이제 진짜 성전을 건축할 솔로몬까지 준비된 이 다윗의 마지막 모습과 솔로몬의 시작을 함께 볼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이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게 된 것이 절대 찬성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 반역을 일으키는 이야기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